할렐루야. 오늘은 일월 이십일 토요일 아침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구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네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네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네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신명기 구 장의 말씀을 보면 주로 등장하고 있는 단어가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공의라는 단어죠. 여러분, 공의란 무엇일까요? 공의는 사전적 정의에 의하면 공평함과 정의라는 단어를 하나로 어울러 이야기하는 낱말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구 장의 말씀 속에 등장하는 이 하나님의 공평함과 정의, 이 시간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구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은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는 모세의 선포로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그냥 전달되는 그런 잔잔한 메시지가 아닌 것이죠. 지금부터 강력하게 선포되는 하나님의 메시지에 대한 대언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하나님의 메시지는 어떤 상황 속에 선포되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 이 절과 삼 절을 보면 그 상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토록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이 아낙 자손들, 거대한 거인 족속들과의 전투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통해 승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들이 그때 당시에 누렸던 이 기쁨은 얼마나 컸을까요? 아마 말할 수 없는 감격과 환호로 이어졌을 것입니다. 마치 축제와 다름없던 그런 분위기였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순간이 언제냐? 바로 이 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잠시 기쁨과 행복에 젖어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분위기를 깨시고 어떻게 보면 찬물을 끼얹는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 오 절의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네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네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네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복, 야곱에게 하신 말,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쉽게 말하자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이 전쟁에서 승리한 것이 너희가 어떤 공의롭기 때문에, 너희가 정직하기 때문에 그런 줄 아느냐? 착각하지 마라. 내가 너희를 도운 것은 오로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맺은 그 약속과 가나안 민족의 악행을 심판하려 했던 나의 공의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셨다는 거죠. 어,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지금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실 것 같습니까? 어, 조금 어안이 벙벙해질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굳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야 했나? 아니, 전쟁에서 다 이겨놓고 이렇게 기운 빼는 소리 하실 거면 우리를 왜 도와주셨을까라고 따지고 싶은 의문도 조금 생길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마음도 우리가 들겠지만 한편으로 다시 생각해보면 하나님은 정말 적재적소에 이 말씀을 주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인간이라면 누구나 정의를 좋아하죠. 정의는 승리한다, 정의구현이라는 등 수많은 신조어가 생겨날 만큼 이 정의라는 것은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고 그만큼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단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그러나 생각해보면 우리의 세상 속에 정말 이 정의라는 것이 존재할까요? 우리는 정말 우리 스스로 이 정의를 이 세상 속에 실현하고 구현해 나갈 수 있을까요? 저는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의를 실현한다는 것은 마치 기득권을 취하지 못했을 때 그 입장에 있는 자들이 외칠 수 있는 대답일 뿐이고, 만일 입장에 바꿔서 생각해 봤을 때 우리가 기득권을 지금 가지고 있는 자들이라면 우리는 어떤 모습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오히려 반대로 그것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어, 조금 더 더더욱 악덕해지는 인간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움켜쥔 이 기득권을 어떻게든 놓치지 않기 위해 몸부림치게 되는 그런 인간의 모습, 그런 인간의 죄성을 우리는 보게 된다는 것이죠. 대표적인 예시로 우리는 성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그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쩐 자들입니까? 그들의 삶 속에서 정의로움이란 정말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불안하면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어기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내가 움켜쥔 것들을 끝까지 놓지 못해서 포기하지 못해서 끊임없이 죄를 짓게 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추악한 인간의 본성인 것이죠. 우리 스스로의 의로움과 정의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에게 오늘 하나님께서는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공의롭기 때문에 너희의 삶에 있어서 이 승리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오로지 내가 공의롭기 때문에 너희가 누릴 수 있는 은혜임을 너희는 반드시 기억해라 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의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크게 다를까요? 네, 아니요. 별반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도 정의란 찾아보기가 힘든 것이 오늘날의 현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이 모든 것들, 우리가 다 정의롭기 때문에, 우리가 의롭기 때문에 이룬 것들이 아니라 생각해보면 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들임을 이 시간 우리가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숨 쉴 수 있는 것, 내가 오늘 걸을 수 있는 것, 내가 오늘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다는 것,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시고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내가 오늘 그렇기 때문에 마땅히 누릴 수 있게 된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 중 당연한 것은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우리의 의로 말미암은 것도 단 하나도 없습니다. 뒤돌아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이며 모든 것이 사랑으로 이루어졌음을 고백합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기쁜 새날을 주신 이 은혜, 말씀을 묵상하게 하신 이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 감격과 하나님의 사랑 속에 오늘 하루도 깊이 아주 깊이 젖어 들어가시는 사랑하는 모든 신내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